십일 번 최근 학교폭력의 특징에 해당하지 않은 것은 어, 최근 학교폭력의 특징은 어떤 것들이 있죠? 그렇죠. 발생 연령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학생 비율이 상승하고 있고요. 가해자와 피해자의 경계가 모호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해를 경험한 학생이 나중에 가해자가 되는 악순환적인 특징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학교폭력이 개인보다는 집단 단위로 발생하는 집단화가 아, 특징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사이버 비행 증가가 아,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선의를 가지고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무절제한 향락성. 어, 이것은 어, 최근 학교 폭력의 특징으로 옳지 않죠. 어, 따라서 십일 번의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집단 가해 현상 옳습니다. 삼 번 저연령화 경향 옳습니다. 사 번 피해와 가해의 중복 경험 옳습니다. 오 번 사이버 폭력의 심각성 증가 옳습니다. 따라서 십일 번 최근 학교 폭력의 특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번 무절제한 향락성입니다. 십이 번 지역사회 청소년 통합지원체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어, 주어진 내용을 차례차례 읽어가면서 옳지 않는 부분을 수정하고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청소년 보호법에 법적 근거를 두고 있다. 일 번이 옳지 않습니다. 청소년 보호법이 아니고요. 청소년 복지지원법입니다. 아, 지역사회 청소년 통합지원체계는요. 청소년 복지지원법에 법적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답은 일 번입니다. 나머지들을 보겠습니다. 이 번 추진 배경은 위기 청소년을 위한 맞춤형 원스톱 연계 서비스 강화 체제 구축이었다. 옳습니다. 지방자치단체는 지역사회 청소년 통합지원 체계를 구축 운영하여야 한다. 옳습니다. 어, 필수 연계 기관에는 학교, 교육청, 경찰관서, 보건소 등이 포함된다. 옳습니다. 학업 중단 청소년의 학업 복귀와 사회 진입을 위한 지원 사업이 활성화되었다. 옳습니다. 따라서 십이 번의 답은 일 번입니다. 청소년 보호법에 법적 근거를 두지 않고 청소년 복지지원법에 법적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답은 일 번입니다. 십삼 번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이 순서대로 옳게 나열된 것은 콜버그는 비행 청소년의 도덕성 발달 수준이 땡땡땡에 머물러 있는 반면 비행을 저지르지 않는 청소년은 땡땡땡으로 발달한다고 하였다.
어, 콜버그의 도덕성 발달 단계에서 청소년은요, 전인습기와 인습기에 속합니다. 비행 청소년은 자신의 욕구를 우선시하기 때문에 전인습적 단계고, 어, 비행을 저지르지 않는 청소년은 착한 학생으로 인정받고 싶어 규칙을 지킴으로 인습적 단계에 해당됩니다. 따라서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이 순서대로 옳게 나열된 것은 일 번이죠. 기역 인습적, 아니 전인습적 단계, 니은 인습적 단계입니다. 아, 이 내용을 어, 제시된 내용에 넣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버그는 비행 청소년의 도덕성 발달 수준이 전인습적 단계에 머물러 있는 반면 비행을 저지르지 않는 청소년은 인습적 단계로 발달한다고 하였다. 어, 따라서 십삼 번의 답은 일 번입니다. 십사 번 학교폭력 상황에서 다음과 같은 행동을 보이는 주변인 유형은, 어, 학교폭력 주변인은 어떤 분류들이 있죠? 그렇죠. 동조자, 강화자, 방관자, 방어자가 있습니다. 이때 동조자는 그렇죠. 가해자를 도와 폭력 행위에 가담하는 학생이고요. 강화자는 직접 가해하지는 않지만 구경꾼을 모아오거나 모으거나 가해자를 자극해 상황을 악화시키는 학생이고요. 방관자는 가해자, 피해자, 동조자, 강화자에 속하지 않는 학생들로 가장 많은 수를 차지하는 거. 그 다음에 방어자는 피해자를 보호하고 학교폭력을 예방하거나 도움을 주는 학생입니다. 한번 제시된 내용은 어, 어떤 주변인 유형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괴롭힘을 보며 주변에서 낄낄대며 웃는다. 가해 학생을 향해 더 괴롭히라고 소리친다. 폭력을 목격한 후 주변 사람들을 불러 모은다. 답은 뭐죠? 그렇죠. 이 번 강화자입니다. 직접 가해하지는 않지만 구경꾼을 모으거나 가해자를 자극해 상황을 악화시키는 학생. 답은 강화자입니다. 십오 번 학교폭력 관련 요인 중 동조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어, 학교폭력에서의 동조성은 어떤 거죠? 그렇죠. 집단 내 구성원들이 다른 사람들의 행동에 맞추어 행동하려는 경향을 의미하죠. 특히 폭력을 주도하는 가해자나 집단에 동조함으로써 어, 학교폭력에 가담하거나 이를 방관하게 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아, 그럼 주어진 내용을 차례차례 확인하면서 음, 옳지 않는 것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신념, 태도, 가치관이 비슷한 또래가 집단 형성 경향이 강하다. 옳습니다. 이 번 가해자를 지지하는 집단은 누군가 왕따를 시작했을 때 동조 경향이 강하게 나타난다. 옳습니다. 삼 번 안정적, 배타적 또래 집단이 되면서 소속감, 지지 및 수용을 제공하는 긍정적 기능을 하게 된다. 옳습니다. 사 번 집단 압력에 대한 동조 현상은 학교폭력의 집단화를 감소시킨다. 어, 여기에서 옳지 않은 설명이 있습니다. 어, 집단 압력에 대한 동조 현상은요, 오히려 학교폭력의 집단화를 증가시키는 경향이 있죠. 따라서 감소시킨다고 했기 때문에 사 번은 옳지 않은 설명이고 십오 번의 답이 되겠습니다. 오 번 동조성 강도는 집단 행동이나 응집성 정도에 비례한다. 옳습니다. 따라서 십오 번 답은 사 번입니다. 아, 집단 압력에 대한 동조 현상은 아, 학교 폭력의 집단화를 증가시켜서 감소시킨다고 했기 때문에 사 번이 답이 됩니다. 감소가 아니라 증가입니다.